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11월 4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그 뉴욕 시장은 그 ISM 제조업 지수가 좀 부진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경기에 대한 그 불안 심리가 또 확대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상승했던 게 반납되거나 아니면 또 뭐 하락하거나 이런 모습을 좀 보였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 AI 산업에 대한 기대는 그대로 반영되면서 뭐 엔비디아, 뭐 아마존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견인하면서 그래도 이제 나스닥은 상승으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0.481%였는데 나스닥은 플러스 0.46%, S&P 500은 플러스 0.17%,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플러스 0.59% 이렇게 이제 뉴욕 시장이 끝났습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약보합권에 출발을 했는데 오늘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진짜 엄청나게 이어지면서 그동안에 이제 연일 최고치를 경신해 오던 그 랠리가 오늘 이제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시장을 이끌었던 뭐 반도체라든지 조선, 방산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선도주였던 것들 이런 거 중심으로 이제 이 매물이 출회되면서 숨고르기 모습을 좀 보였다. 그래도 좀 의미는 없지만 오늘 장중에 아침에 이제 그 장중 최고치로 4226.75포인트를 살짝 찍고 오기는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보면 외국인들이 2조 2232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985억을 순매도했어요. 반면에 개인이 2조 6,895억이나 샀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제가 말씀드린 정규 시장이고 그 정규 시장 이외까지 다 포함하면 지금 개인이 3조를 넘게 샀어요. 그래서 개인이 참 많이 샀다. 오늘 또 그 외국인도 많이 팔았지만 개인도 많이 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는 4121.74포인트, 어제보다 2.37% 하락하면서 오늘 시장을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강보합권에 출발을 했는데 코스닥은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로 아예 딱 자리를 이제 잡았어요. 그게 이제 확연해지면서 특히 바이오 제약을 중심으로 해서 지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장중에는 이 932포인트까지 코스닥 지수가 상승하기도 했었어요. 52주 신고까지. 근데 그렇게 했는데 종가 무렵에 조금 좀 줄어들면서 상승폭이 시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2,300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1,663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3,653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926.57포인트, 어제보다 1.31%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는 떨어지고 코스닥은 상승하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오늘 이제 음봉 형성을 하면서 조정을 보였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꺾을 정도, 그래서 이제 뭐 하락 전환이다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전형적인 숨고르기다 이렇게 파악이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 양봉을 형성하면서 상승 기조를 더 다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이제 환율이 1439원 20전, 예. 또 다시 환율이 조금 오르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좀 보면 삼성전자는 오늘 외국인도 기관도 다 팔았어요. 외국인이 5,951억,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팔았죠. 이익 실현 좀 한 거죠. 기관도 826억 팔았고요. SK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1조 4,713억이나 팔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SK하이닉스는 기관이 493억을 샀고요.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이 229억을 샀는데 기관이 210억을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차, HD 현대중공업, 뭐 이런 것들은 네이버, 이런 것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그동안 이제 시장을 끌고 왔던 대표적인 것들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은 36억 사고 기관은 130억 팔고, 그 대신에 KB금융은 외국인 기관이 다 샀고, 예, 기아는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알테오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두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이 다 샀어요. 특히 이제 알테오젠은 외국인이 912억, 기관이 696억 이렇게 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외국인이 586억이나 샀어요. 기관은 13억 사는데 그쳤습니다. 이제 그 이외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 매도에 섰습니다. HLB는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펩트론은 외국인은 246억을 샀는데 기관은 3억을 팔고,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은 바이오의 날이다 이렇게 <laughs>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특히 바이오 중에서 바이오의 섹터가 많잖아요. 근데 어느 섹터 할 거 없이 거의 다 올랐어요. 바이오에 관련된 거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코스닥이 많이 올랐는데 바이오 쪽에 그 포진돼 있는 게 코스닥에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그런 영향도 있어요. 그래서 뭐 임상 수탁 관련도 있고 면역 항암도 있고 비만 치료, 줄기세포 그동안 나왔던 거, 유전자 치료, 줄기세포, 탈모, 바이오시밀러, 뭐 심지어 보톡스, 그 다음에 일반 제약, 그 고령화 문제, 치약까지 해서 그쪽이 바이오 쪽이 일제히 쫙 이렇게 오르면서 전체적인 시장을 이렇게 했고, 또 바이오 쪽 그렇게 오르면 이제 빠지지 않는 게 미용기기죠. 그래서 미용기기도 같이 이렇게 움직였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재밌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2차 전지인데, 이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자동차보다 ESS다. 이제 2차 전지의 향은 ESS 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특히 이제 삼성 SDI가 그쪽에 ESS 쪽으로는 일찍 전 그 타겟팅을 틀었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한번 드렸었죠. 그래서 그 나온 얘기가 테슬라와 ESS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그게 거의 규모가 3조 규모다. 이런 얘기가 이제 아침부터 나오면서 강하게 올랐어요. 근데 공시를 했어요. SDI에서 공시를 했는데 논의를 진행 중이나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이 없다. 그러면 거의 맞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전혀 사실 무근이다 이런 게 아니라 논의 중인데 구체화되지 않았다. 이런 얘기는 상당히 진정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은행, 이거는 이제 금융지주사 테마인데다가 최근에 이제 증권에 비해서 많이 못 오르는 그런 문제를 좀 나타냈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침에 올랐던 전력기기는 이제 또 그동안 많이 시장을 끌었으니까 좀 후퇴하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하면, 계속해서 이제 그동안 거론되던 시장의 그 쏠림 현상에 대한 일종의 반작용이죠. 그래서 코스닥 상승이 오늘 돋보였고, 또 그 코스닥 상승의 주역은 역시 이제 그동안에 코스닥에 많이 포진돼 있으면서 크게 뭐 간간히 움직였지만 크게 움직임이 없었던 바이오 섹터들이 상승 전면에 나서고, 바이오가 좋죠 하기가. 예, 그래서 전면에 나서고, 또 외국인 기관의 매수가 그쪽에 나타난 그런 현상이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얘기되던 급상승에 대한 또한 그 쏠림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한 숨고르기 시장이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저녁 6시 집중 분석 시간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그 basic materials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동, 구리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좀 보면 뉴욕 시장도 제가 며칠째 말씀드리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참 그냥 어떻게 어떻게 계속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뭐 아마존하고 오픈AI 그 동맹 또 뭐 이런 거 엔비디아 뭐 이런 거 상승으로 이제 그럭저럭 역시 이제 미국 시장도 불안합니다. 불안하기는 한데 어제도 이제 그 ISM 제조업 지수 부진하고 뭐 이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나스닥 상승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AI 산업을 필두로 해서 끌고 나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내용을 보면 AI 산업에 대한 이제 과잉 투자가 계속 그 우려의 핵심이고 그게 얘기가 되니까 이제 그 아마존하고 오픈 AI처럼 요즘에는 이제 그런 기술 대기업들끼리 서로 얼라이언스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지금 이제 뉴욕 시장의 기술주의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를 보면 우리 시장은 연일 이제 신고가를 갈아치우면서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코스피 시장이 드디어 이제 그 오늘 그 10월 그 화려했던 10월을 이제 정리하고 11월 들어서 오늘 이제 처음으로 조정다운 조정을 이제 보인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의미 없는 이게 장중 고점은 4226.75를 찍었지만 그거는 이제 의미가 없고요. 그동안 이제 시장을 이끌어오던 반도체를 비롯해서 조선, 방산, 전력기기, 증권, 자동차 뭐 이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익 실현 물량이 오늘 이제 좀 나온 거예요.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뭐 코스피가 장중에는 종가보다 훨씬 밀리는 그런 모습을 마이너스 2.46인가요? 이렇게 좀 빠지고까지 밀리기도 했어요. 뭐 의미는 없지만. 근데 이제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 바이오 섹터들이 일제히 상승을 하면서 그동안 대형주만 오른다는 이제 그 흐름을 좀 반전시키는 그런 모습을 오늘 좀 보였어요. 그래서 코스피의 조정은 오늘 조정은 어떻게 보면 좀 반가운 조정이라고도 좀 볼 수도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시장이 만약에 조정이 없이 계속해서 상승에 상승을 거듭해 간다 이러면 그럴수록 위험하죠. 왜 위험하냐면 그게 이제 상승 에너지가 약해지는 거예요. 계속해서 상승만 하면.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장의 조정 현상을 겪으면서 시장의 평균 매수 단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여기서 흔들리고 이러면 거기서 손이 바뀌고 이러면 이제 파는 사람만큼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시장의 평균 매수 단가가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현가에 가까워지죠. 그래야 이제 시장은 적절한 에너지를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적절히 반복돼야 더 오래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암만 좋은 거라도 이런 조정이 늘 말씀드리지만 길어지면 안 좋아요. 길어지면 안 좋은데 뭐 오늘 하루 정도 이런 이 정도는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정권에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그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높다 이렇게 걱정하기도 하는 얘기가 이제 오늘 또 나왔는데, 근데 이제 신용잔고는 이게 상대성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22조 5269억, 지금 이제 그 수준인데, 반대로 예탁금 대비해서 이게 몇 퍼센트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예탁금도 지금 85조 4,500 넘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예탁금도 커졌어요. 그래서 예탁금 대비 신용잔고가 30%가 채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시장이 과열됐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상대적 개념으로는 아직 좀 아니다, 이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게 40쪽으로 가까이 가야 이게 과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직은 이제 아니다. 다만 이제 신용의 절대 액수가 커지는 건데, 그거는 당연한 게 뭐냐면 지수도 그만큼 올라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비교를 할 때는 그게 예탁금 대비해서 많이 비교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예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오늘 진짜 그 정규 시장도 많이 했지만 정규 시장에서도 뭐 2조 7천이 넘었지만, 뭐 정규 시장 말고 전체 이제 뭐 그 합치면 3조가 넘네요. 3조가 넘으니까 상당히 많이 산 거죠. 그런 것들은 이제 수급 주체로 개인이 이제 나선 거예요. 개인들이 이제 나선 게 참 오랜만인데, 근데 이제 이거의 결과에 따라서 이게 얼마만큼 유지될 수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개인들의 이 적극적인 매수세가 앞으로 상승을 확산시킬 거냐 아니면 단기 고점에 끝날 것이냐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여기서 그냥 함부로 뭐 어떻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거는 늘 그렇지지 우리가 수급을 체크해 가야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선봉에 섰던 바이오 같은 주들도 아 이건 뭐 아니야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뭐가 됐건 거기에 있는 섹터들도 하나하나 다 매매 원칙에 따라서 한번 보세요. 그래가지고 수급이 살아나면 그러면 생각보다 또 갈 수도 있어요. 수급이 살아나면. 그러니까 그거를 아 이거는 뭐 그동안 선도주가 가는 동안 선도주한테 눌렸다가 잠시 쉬는 동안 잠깐 가는 거야 이렇게 잠깐 가는 건지 아닌 건지는 수급이 결정을 해주거든요. 아니 처음에는 잠깐 가려는 생각이었는데 계속 수요가 들어오면 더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늘 체크해야지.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어떤 선입견을 딱 갖고 아 이건 안 돼, 이건 돼 이렇게 하면 주식시장에서 실수를 많이 해요. 그 어떤 종목, 그 어떤 섹터가 됐건 수급이 바뀌었냐, 살아나기 시작하냐, 계속 살아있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실 거를 좀 이제 부탁을 드리고, 그래서 어떠한 주체건 간에 그게 뭐 개인 됐건, 뭐 외국인이 됐건, 기관이 됐건, 수급 주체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는 뭐 나쁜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우리가 늘 따지지만 중요한 거, 그 시장, 그 종목의 수급을 어떻게 따져보냐 하면 그게 이제 매매 원칙이에요. 매매 원칙이 살아있으면 코스피 시장 전체도 그렇고, 그 코스피 시장 전체가 괜찮은데 아직. 근데 이제 오늘 코스피 시장 전체를 매매 원칙상으로 보면 5일 이평을 약간 하회했죠. 그게 조금 걸리긴 해요. 그러면 이제 내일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5일 이평 밑으로 빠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그랬죠? 예, 10일이 꺾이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이게, 아, 이게 뭐 기다렸던 조정이니까, 아, 해피한 조정이야 이럴 게 아니라 늘 체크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도 한번 이제 그걸 저랑 같이, 예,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아직은 그냥 시장을 끌어왔던 그 선도주들도 계속해서 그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아직은 상승 지속 쪽에 더 무게를 실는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